이번 시간에는 끊어진 로프를 간단하게 연결하는 매듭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지간하면은 옥매듭은 다 알고 계시겠죠. 옥매듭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반대편의 것을 만들어진 옥매듭을 그대로 역순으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만들어진 그대로 따라간다는 얘기죠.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옥매듭이 두 개가 포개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모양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옥매듭이죠. 여기서 밑에서 아래로 당기면 됩니다. 마무리 작업할 때 사용되죠. 반대 로프를 먼저 만들어진 옥매듭과 동일하게 역순으로 보면서 똑같이 따라하면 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방법이 간단하죠. 당겨주면 조이겠죠. 그래서 끊어진 로프를 초간단 연결 매듭하는 방법이었습니다.